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 이 반 백도윤 엄마 나성미입니다. 오늘은 아모스 일 장 말씀을 함께 읽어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모스는 드고아 마을의 목자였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스라엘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때는 웃시야가 유다 왕이었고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었으며 지진이 일어나기 두 해 전이었습니다. 아모스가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자처럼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큰 소리를 내시니 목자의 풀밭이 시들고 갈멜산조차 메마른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다마스커스가 많은 죄를 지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 이는 그들이 새 톱니가 달린 타작판으로 길르앗 백성을 압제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벤하닷의 요새들을 태울 것이다. 내가 다마스커스의 문을 부수고 아웬 골짜기의 주민들을 없애고 벳에덴의 왕도 없애겠다. 아람 백성들은 길 땅으로 끌려갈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가사가 죄를 많이 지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 이는 그들이 그곳에 온 백성을 사로잡아 에돔으로 팔아넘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그 성의 요새들을 태울 것이다. 내가 또 아스돗의 주민을 없애고 아스글론 왕을 없애겠다. 나의 손을 돌이켜 에그론 백성을 치고 블레셋의 남은 사람을 벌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두로가 죄를 많이 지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과 맺은 형제의 언약을 기억하지 않고 그곳의 모든 백성을 사로잡아 에돔의 종으로 팔아넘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두로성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그 성의 요새들을 태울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에돔이 죄를 많이 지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 이는 그들이 칼을 들고 그의 형제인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았으며 자비로운 마음을 버렸기 때문이다. 에돔 사람은 언제나 화를 냈으며 분노를 거두어, 거두어들이지 않았다. 그러므로 내가 데만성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보스라의 요새들을 태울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암몬이 죄를 많이 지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 이는 그들이 땅을 넓히려고 길르앗으로 쳐들어가서 아이벤 여자들의 배를 갈랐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랍바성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그의 요새들을 태울 것이다. 전쟁하는 동안 폭풍 속에 회오리 바람 같은 거친 함성이 들리고 싸움은 맹렬할 것이다. 그때에 그들의 왕과 신하들은 모두 포로로 사로잡혀 갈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아멘.
선생님이 부르시면 네네네네네. 엄마 아빠 부르시면 네네네네네. 하나님이 부르시면 네네네네네. 네 하고 순종하죠. 순종하지요. 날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이제 나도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믿음으로 살래요. 선생님이 부르시면 네네네네네. 엄마 아빠 부르시면 네네네네네. 하나님이 부르시면 네네네네네 네 하고 순종하죠. 순종하지요. 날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이제 나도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믿음으로 살래요. 하나님이 부르시면 네네네네네 네 하고 순종하죠. 순종하지요.